안녕하세요. 문구라니입니다. 제가 이번에 생일을 맞이해서 저한테 펠리칸 M815 광복이를 선물했습니다. 진짜 일 년에 생일이 두 번 있으면 큰일 날 것 같네요. <laughs> 생일 핑계로 조금 많이 질렀는데, 제가 펠리칸은 계속 엠팔백 시리즈를 갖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슈트레제만을 갖고 싶었어요. 다 거의 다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엠팔백이 한정판으로 나오면 그걸 사야겠다 했는데 마침 제 생일에 딱 맞춰가지고 이 펠리칸이 한정판이 나온 거죠. 근데 저는 이 팔십일 땡 시리즈가 있는지 몰랐어요. 이게 이천십팔 년도에 한번 나오고 지금 처음 또 나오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텀이 길어서 이게 좀 더 가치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왕에 팔백 라인을 사고 싶었으니까 이거를 사보자 하고 조금 가격이 더 나갔지만 구매를 해봤어요. 만약에 슈트레제만을 정 못 구할 것 같으면 그냥 그린을 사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마침 얘가 와가지고 얘를 샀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이번에 한국 거는 좀 케이스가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어, 일단은 이런 파란 색깔 케이스고요. 이게 보증서인가? 아니면 그냥 설명서인가? 보증서가 있어야 된다고 하던데. 여기 은색깔 줄이 있는데 약간 실물로 보면 반짝반짝 하네요. 아, 여기 보증서가 있네요. 이 신한커머스 보증서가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되게 웃긴 게 자연 고장의 경우에만 수리가 가능하다고 돼 있는데, 자연 고장이라는 게 어떤 개념이죠? 오, 이걸 사실 실물을 못 보고 그냥 인터넷에 떠 있는 것만 보고 샀는데 생각보다 실물이 더 아름답긴 하네요. 이게 딱 나오자마자 거의 다 품절이 되고 비닙만 남았었는데, 저는 원래부터도 비닙을 사려고 비닙을 담아놨었거든요. 근데 다 품절이 뜨고 얘 비닙만 안 팔리고 있는 거예요. 원래는 이거를 가격이 좀 나가서 안 살려다가 자꾸 아른거려가지고 구매를 하게 된 건데, 만약에 다 품절이 됐으면은 그냥 못 사고 끝나는 거였죠. 근데 비닙은 계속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딱 사고 나니까 품절이 됐어요.
음, 제 고양이가 지금 간식 달라고 계속 오네요. 오. 얘를 팔일호라서, 얘를 팔일호라서 광복이라고 <laughs> 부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좀 웃기는 것 같아갖고 저도 그렇게 불러봤어요. 와우. 진짜 여기 잉크창 부분이 파란색이어가지고 이 톤이 쫙 일관성이 있어서 되게 예쁘게 보이고요. 물론 투톤 닙이면 더 좋았겠지만 얘는 은장이라서 다 은색으로 깔맞춤 돼 있는 게 전 더 깔끔하고 예쁜 것 같습니다. 캡, 캡 top도 은색, 약간 흰색하고 은색, 좀 반짝임이 있는 은색 같아요. 밝은 은색. 음, 생각보다 예쁜데요? 아직 어떤 잉크를 넣어줄지는 못 정해봤는데 푸른 계열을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예뻐요. 그리고 생각보다 저는 엠팔백을 안 써봐서 잘 모르겠는데 얘가 그냥 일반 엠팔백보다는 조금 더 무겁대요. 근데 제 생각에는 음, 이 정도 무게는 괜찮은 것 같아요. 캡을 끼워도 막 엄청 무겁다 이런 느낌은 아닌데요. 이 배럴 자체가 안에가 황동이래요. 그래서 조금 더 무거운 건데 그래도 그렇게까지 무거운 느낌은 안 듭니다. 그리고 제가 얘 짝꿍으로 이 오로메 십구 만년필 케이스를 샀어요. 얘도 오늘 바로 왔거든요. 어떻습니까? 얘가 네이비 컬러인데 어울리지 않습니까? 이 스프라이트 무늬랑 이 빗살 빛 무늬 <laughs> 이게 약간 비를 표현한 거래요. 레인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름도. 근데 뭔가 깔끔하고 세련돼 보이는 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가지고 다니려고 하거든요. 이 클립을 일단 안 끼우고 싶은데 낄 수밖에 없는 구조네요, 구조상. 이렇게. 오, 아름다워요. 음? 괜찮네요. 근데 뭔가 묻어 있었는데? 아닌가? 새 제품이 맞겠죠? 그리고 제가 이거를 구매를 베스트펜에서 했는데 그 사은품으로 이 몰스킨 노트를 주셨어요.
별로 기대를 안 했는데, 어? 스토리보드 노트북이네요? 오, 대박! 어? 괜찮은데요? 어, 이건 무슨 영상을 구성하라는 신의 계시인가? <laughs> 제가 좀 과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긴 합니다. 근데 운명같이 느껴지는데요? 음. 사실 제가 영상에 관련된 엄-, 그 본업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직접 스토리보드를 그리거나 하진 않는데 이제 뭔가 영상을 제작하려면 그럴 일도 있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음. 오, 이거 되게 괜찮네요. 이거 원래 그냥 줄노트나 하면은 안 뜯고 나중에 필요할 때 뜯어야지 했는데 스토리보드 노트북이라고 써있는 걸 보고 오, 갑자기 아니 궁금해졌어요. 센스 있으신데요? 와, 진짜 이렇게 영상 설계를 할 수 있게 레이아웃이 잡혀있네요. 그리고 종이 질감도 좀 특이해요. 오, 우와. 이 큰 거랑 이 작은 거의 용도는 뭘까요? 음, 대표 썸네일을 그린 다음에 세부적인 컷은 여기다 그리라는 건가? 음, 하여튼 좀 특이합니다. 음, 이거 어떻게 쓰는지 사람들 쓰는 거 후기를 좀 찾아봐야겠네요. 아, 그냥 투 프레임, 포 프레임으로 돼 있는 건가? 와우. 그래서 일단 저 펠리칸의 언박싱을 찍어봤습니다. 이게 까만색이 십팔 년도에 나왔던데 그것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만약에 두 개가 동시에 나왔다면 저는 까만색을 골랐을 것 같아요. 근데 걔는 이제 구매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구매를 했는데 음, 되게 세련됐어요. 오히려 저는 좀 이 캡에도 무게가 좀 더 나갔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은 드네요. 이렇게 딱 만져봤을 때 너무 배럴 쪽에만 무게가 좀 나가는 느낌이라. 얘는 사실 필감을 체험해봐야 되는 거잖아요. 제가 잉크를 넣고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 아니면 무슨 잉크를 넣을지 같이 테스트 해볼까요? <laughs> 약간 마음속에 정해놓은 게 있긴 해요. 조금 이따가 잉크를 꺼내서 다시 오겠습니다.